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마음 공부하는 소울닥터 김석범 원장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자, 청와대가 막 나온 뉴스인데 오토 웜비어 북한에 관광 갔다가 맞아 죽어서 온 그 미국 대학생 부모가 청와대에 지금 면담을 요구를 했는데 청와대가 이 거절을 했다고 그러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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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참.
그러니까 전번에 또 그 평창 동계올림픽 때도 아예 그 이 웜비어 부모가 우리나라에 왔을 때도 그때도 무시로 일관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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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번에 또 어, 만- 이렇게 하는 거는 확실하게 어, 친북 정권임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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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 웜비어 부모님이 이제 내주 이십이일 날 한국에 방한을 하고, 그래서 이제 일일 날 미리 그 이십이일 날 오니까 피해자 입장에서 문한테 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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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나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그 이야기를 이제 이 육이오 납북 인사가족 협의회에서 이제 대신 청와대에 전달을 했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청와대에서 이제 거절을 했다는 겁니다.
예, 예,
웜비어 부모는 이십이일 서울에서 열리는 북한의 납치 및 억류 피해자들의 법적 대응을 위한 국제 결의대회에 참가를 한다는 거예요.
예. 아, 예, 예,
그래서 그 이 미국인 그 부모가 참 한국의 육이오나 납북 피해자들 결의대회에 오는데 온 김에 이제 한국의 문 대통령을 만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입장을 좀 전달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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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면담을 거절을 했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참.
참 그 시기합니다.
예, 예.
예.
진짜로, 그, 너무, 그때 평창올림픽 때 했던 모습이랑 똑같은 모습을 또 보여주네요.
예.
그 부모 입장에서는, 자식 잃은 부모 입장에서는 이렇게 문정권이 자꾸 친북 행태를 보이는 것에 대해서 나름대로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다.
예.
이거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하고 싶어서 왔을 텐데.
예.
근데 문정권은 지금 이번에 뻔히 그 살아있는 그 탈북, 탈북자들 두 명을 북한으로 보내버리지 않습니까?
예. 예.
추방해버리지 않습니까? 그 정도의 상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란 거죠.
예. 참, 좀 창피하다고 저는 보입니다.
예, 예,
네, 국제적으로 창피하다.
예,
자, 지금 그 보면 아까 저 우리가 이제 일부 끝에 매듭짓지 못한 문제 내용을 좀 보면요.
예, 예, 예,
지금 그 조국이 청와대에 자기가 오늘 조사를 가기 전에 나름 조국이 지금 혼자 죽을 하겠어요?
예, 예, 예.
저 특징으로요?
그러지 않죠.
저런 류의 사람의 특징은
예,
지가 특혜를 받거나 은총을 입었거나 혜택을 받은 부분은 깡그리 당연한 걸로 치부하고,
예.
지가 지금 조금이라도 상대방을 위해서 뭘 해준 게 있다면 내가 너한테 이랬는데 왜 너는 나한테 안 하느냐 이럴 거란 말이에요.
아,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근데 지금 문이 조국을 갖다가 이 년 이 개월 동안 정권 초부터 민정수석으로 앉혀가 적폐청산, 부패척결 뭐 이런 걸 시켰잖아요.
예, 예. 다, 다 했죠.
그러니 그 와중에 별의 별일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이제 뭐 지난 양대 보수 정권 이명박 박근혜 정권 쪽에 이런 다 찾아서 싸그리 다 잡아넣어라.
예, 예, 예,
또 문정권과 관련되는 부분의 이야기는 다 덮어라.
예, 예,
뭐 기업도 봐주고 싶은 기업은 좀 덮고 또 지킨 기업들은 다 잡아라.
예, 예, 예.
뭐 이런 걸 다 조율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죠. 컨트롤 타워 역할을 했죠.
그러면 거기에 조국에게 왜 문재인이 조국을 그 자리에 앉혀서 했을까요? 민정수석을요?
자기가 확실하게 자기를 보호해 줄 수 있다, 이 사람이.
예.
그런 판단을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도 자기 아들 문제도 있고 딸 문제도 있고 뭐 이렇게 어, 본인 문제도 있을 거 아닙니까?
예.
네, 그런 것들을 다 그 스캔들로 확산 안 되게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조국이라고 파- 판단을 했으니까 민정수석을 시켰겠죠.
처음에 제가 봤을 때 아마 조국은 법무부 장관을 하라고 했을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문하고 관계가 한 십 년 됐고 실제로 법무부 장관에 내정됐던 사람이 조국 그 안 뭡니까?
네. 아, 안경환. 예, 예,
안경환이 그 조국의 서울법대 지 땡겨온 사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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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된 걸로 봤을 때는 지금 조국이 추천했을 가능성이 백 퍼센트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조국이 문한테 내가 하겠습니다 했으면 법무부 장관 문이 하라 했을 거예요.
그렇죠. 어. 네, 예,
그런데 조국이 아마 지금 저런 상태니까 코린코니 뭐니.
예, 예, 예.
그러니까 정권 초에는 엄두가 안 났겠죠.
좀 그랬겠죠.
왜? 권력의 맛을 모를 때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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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청문회 통과, 예, 예, 못할 가능성이 높다.
청문회 통과를 또 첫 번째 그 이 조각팀은 검증이 좀 엄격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조국이 그때 생각할 때는 내가 그냥 민정수석으로 하겠다니 문재인이 잘 됐다 그러면 내 뭐 여러 가지 정권에 내 거는 봐주고 남 건 다 집어넣어라 이제 그런 용도로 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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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겠죠. 예, 예,
자, 그러면 지금 봤을 때 뭐 유재수나 또 윤규근의 우리들 병원이나 또 그 이 골든브릿지 정권 인수와 관련된 상상그룹 그 유준원이, 이런 세 가지 문제는 제가 봤을 때 뭐 그 세 개 다 확실히 봐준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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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상, 예, 예, 예. 그렇죠.
너무 노골적으로 봐준 건들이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럼 이런 문제는 조국하고 연결됐을 수도 있지만은 조국 위선에, 조국 위선이라면 누굴까요?
예, 예. 문재인밖에 없죠. 조국에서는.
아니 무슨 총리가 조국한테 전화해서 저 회사는 내하고 가까우니까 뭐 좀 봐주라든지 뭐 그래 말은 못 했을 거 아닙니까?
아, 못하죠. 그렇게는.
조국이 다 어려웠을 거예요.
예,
왜? 보면 히틀러 앞에 그 게슈타포, 뭐 히믈러나 하이드리처럼 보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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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무슨 뭐 총리, 허세 총리가 조국한테 전화해서 뭐 이런 걸 이야기하면 자기 속이 들키잖아.
조심해야죠.
비리나 약점.
그렇죠. 그렇게 못하죠.
아무도 못했을 거라 보여요.
예, 예, 예,
그럼 조국한테 뭘 해달라고 한 사람은 오직 문, 김정숙이 뭐 이런 정도밖에 더 있겠습니까?
예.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다른 사람이 쉽게 이야기를 하기가 힘들어요. 그 권력 구조상.
음. 그렇죠. 조국은 특히요.
예, 예, 예,
계급은 민정수석이지만은 정권 이인자였는데, 그래서 이제 작년 말까지 보면 제가 그 부산파와 주사파의 대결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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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게 맞았게 떨어졌지 않습니까?
그게 맞았죠. 예.
또 조국이 임종석이 뒤에 뒤졌다라는 이야기도 확인됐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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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김태우가 이야기했잖아요.
김태우 씨가 이야기했죠.
자, 그래 보면 임종석이가 조국한테 뭐 부탁을 할 수 있었을까요?
아, 그, 어떻게 부탁을 해요? 그, 예, 예, 예,
그럼 바로 약점 잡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아마 임종석이나 그 이낙연 라인인 또 다른 조국과 결이 다른 또 삼팔육 운동권 라인은 조국이 굉장히 불편했을 거라 보여요.
예, 예, 예. 껄끄러웠겠죠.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그 이 초대 정무수석을 하다가 이 전병헌지 게임 때문에.
예, 예. 그 전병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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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 사람 같은 경우에는 초대 정무수석이에요.
예,
그럼 조국은 민정수석이고 쌍으로 갔는데 전병헌이가 그냥 날아가 버렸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전병헌 날라갈 때 임종석하고 사이가 안 좋아서 그랬을 거라고 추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막, 예, 다들 그렇게 추정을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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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운동권에서 전병헌이가 훨씬 뭐, 어, 운동권이라기보다 어쨌든 민주당 레벨에서는 선배인데, 또 전병헌이는 오리지널 운동권 출신도 아니고, 예, 그러니까 임종석 입장에서는 당시에 초반에는 아마 조국은 문하고는 이렇게 잘 통하죠.
예, 연배가 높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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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불편해서. 예.
그렇지만은 임종석이가 거의 권력을 이렇게 손에 쥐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랬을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한 일 년 한 반 정도 기간을 서로가 겉으로는 웃고 막 이러면서 뒤로는 견제하면서 권력을 점점 점점 문을 향한 양쪽이 경쟁하면서 충성을 보이다가 결국 문이 임종석을 내보내는 사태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예. 예. 견제를 했겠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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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보내고. 예, 예. 그렇죠.
근데 그 임종석을 내보내는 사태의 계기가 그건 아닙니까? 김태우 폭로.
그렇죠. 예.
그때 두 사람이 동시에 청문회 나왔잖아요.
예. 그렇죠.
십이월 삼십일일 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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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때는 밖에서는 또 신재민이가 뭘 떠들어서. 음. 근데
실제로는 그렇게 그 김태우 수사관에 문제가 생겼으면 실제로 민정수석이 나가야 되는데, 네, 예,
둘 중에 하나 나가야 된다면 다 이 직접적인 책임은 민정수석이 책임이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임종석이 나가버렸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 임종석은 조국을 그 문재인이 후계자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를 몰랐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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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임종석이 나름 조국하고 부딪혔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은 희한한 게 김경수가 작년에 구속됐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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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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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천십팔 년에 드루킹 사건 때. 근데 김경수가 특검에서 구속시켰지 않습니까?
예, 예, 맞아요. 예.
근데 김경수를 특검을 안 가도록 문 정권이 했으면 안 갔지 않겠습니까?
할 수가 있었죠. 예, 예,
근데 특검을 갖다가 추경예산 편성 작년 그 중반기쯤에 추경 받아준다면서 특검을 합의를 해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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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검을, 예, 예,
그럼 특검을 합의하니까 김경수가 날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예, 예. 그거는 이제 임종석의 작품일 수도 있고, 임종석과 조국이 같이 합작일 수도 있고, 예, 예, 예,
예, 합작일 수도 있죠. 합작일 수도 있죠. 저도 그래 봅니다. 어쨌거나 두 쪽이 안 보내겠다고 했으면 김경수는 특검이 아예 안 되는 쪽으로 갔을 거라고 보이거든요.
예. 그럴 가능성이 있죠. 예,
예, 그러니까 뭐 안희정이가 날아가는 것도 둘 다 원했을 거고, 또 김경수가, 김경수가 나가는 것도 원했을 거고, 또 이재명이 저렇게 되는 것도 둘 다 원했었겠죠.
예, 예. 이제, 이제, 이제 얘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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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까지는 그렇게 잘 오다가 제가 봤을 때 이제 이천십팔 년에 본격적으로 저래된 부분은 궁극적으로 자기 총선에 어떻게 하느냐
예, 예,
하는 부분을 놓고,
예,
또 자기 대선에서는 어떻게 가느냐 이 부분을 놓고 어느 시점부터 조국이 임종석을 바짝 좋았다고 봅니다.
예, 예. 아, 그랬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드러난 게 그 저기 뭐야, 사진 돌아다니는 거 있잖아요.
예.
페이스북에 올렸다든가 그 대선 질 대선 무슨 진 진로 소주도 있고 뭐 대, 대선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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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선 진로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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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예.
어, 대선 진로가 환히 열렸다는 뜻, 예.
예, 좋대요. 예.
그 사진을 찍어서 올릴 정도면 그만큼 자신감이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 뒤에겠죠.
예. 예.
그러니까 그 나름대로 자기 파워를 확인하고 파워를 쓰기 시작한 거죠, 그때는.
자, 그래서 임종석에 대해서 김태우 수사관이 날아간 버린 부분에 저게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사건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왜 김태우가
예, 예,
그 나름 열심히 했는데 승진시켜줄게 좀 나가 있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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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가 나중에는 너 좀 문제가 있다.
예, 예.
승진 안 되고 너 조사, 너 좀 조사해야 되겠다.
그 뭐 골프 쳤다는 걸 잡고, 예, 예,
이리 되는 원인 중에 하나가 김태우가 임종석을 열심히 좀 뒤지다가 임종석 측에 포착이 되었고 이미 이제 항의를 하기 시작했고 반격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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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좀 곤혹스러워진 조국이 아, 쟤는 나하고 관계없이 지가 그랬다.
예, 예, 예,
내보낸다. 내보내가 해줄게 하다가 또 그것도 임 쪽에서 체크를 하니까 안 해주면서 결국은 임의 공세에 의해서 백운호는 저쪽에 편을 들지 조국 편을 안 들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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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민정비서관 쪽에서 이제 계속 챙기니까 조국은 시, 조국은 시치미를 뗐던 것 같아요.
가운데 붕 떠버렸죠. 예, 김태우는 가운- 붕 떠버리게 된 거죠.
예, 그러니까 붕 떠버리면서 임종석 백운호 쪽이 계속 미니까 김태우가 이제 이 뭐 언론 보도도 되고 처벌받을 상황이 되니까 에라 싶어서 지금 폭로하고 나서는 뭐 그런 상황으로 봐야 안 되겠습니까?
네, 네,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 아- 아주 우리 황, 황 사장님 아니면 추정할 수 없는 이야기네요.
예.
그거는.
네, 그래서 그때 이제 김태우 사건이 제가 볼 때 그때도 조국과 임종석 사이에 희생물이 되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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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그때 해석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나왔던 백, 이 누굽니까? 저 유, 유재수 사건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와서 보면 이제 다 뭐야, 큰 건으로서 불거져 터지지 않습니까?
예, 예. 굉장히 큰 건이죠. 예, 예,
자, 그런데 문이 결국은 임종석을 버리고 조국을 택하고 그때부터 이제 조국은
예, 예, 예,
일각의 임종석 쪽에서 총선에 나가라고 바람을 잡았던 것 같아요. 조국은 처음부터 총선 나갈 생각은 눈곱만큼도 없는데 당 쪽을 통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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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조국이 안 나간다 하고 이제 안 나갈라니까 이제 민정수석으로서 계속 가는 것보다는
예, 예. 윤석열 통과에, 청문회 통과하는 것 보고 자신감을 얻었을 거예요.
윤석열을 먼저, 그 사실 거꾸로 된 청문회 통과잖아요.
예. 예.
장관 후보가 먼저 통과한 다음에 장관이 되고 자기가 이제 또 검찰총장이 누구를 하자 해서 검찰총장이 이제 통과되는가 안 되는가를 해야 되는데 거꾸로 윤석열을 먼저 보내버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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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윤석열이 통과되는 거 보고 그 윤석열이 통과되는 거 보고 자신감을 얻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예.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 희한한 거는 반일도 결국 조국 청문회 때문에 나온 거 아니냐.
예. 그랬을 가능성이 많아요.
왜? 저기 전체 국민들을 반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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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쫙 몰아버리고 그 속에 지는 조용히 그냥 청문회하고 가버리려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가 반일을 거의 주도했지 않습니까? 청와대 있다 나와가지고도 하고 또 그 뭐 저기 저 반일 종족주의 생 쓴 이영훈 교수한테도 일부러 시비 걸고, 그래서 온 사방에 시비를 걸고 다녔잖아요.
그렇죠. 예. 계속 그랬죠. 이영호 선생님, 예. 예, 비난, 예. 예, 예.
그러니까 반일의 열풍 속에서 청문회는 요식적으로 통과하자.
예,
이게 좀 조국의 전략이 아니었나.
예, 예. 그랬을 가능성이 있겠네요.
예.
그러니까 지금 지나놓고 보니까 이제 조국 사건이 커지면서 반일이 이제 완전히 어디로 가버렸지 않습니까?
예.
그게 그 그거를 실질적으로 움직였던 조국이 움직일 수 없게 되니까 조용해져 버린 거죠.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청문회를 딱 통과되고, 그래가 청와대 가서 임명장 받을 때 조국이 같이 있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거까지 딱 해놓고 지가 나왔지 않습니까?
예, 나왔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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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 한 달 정도 쉬었다가 이제 법무장관으로 가려고요.
예, 예.
그러니까 조국의 입장은 저런 류의 인물의 특징이 뭔가 하면 선거하는 거 엄청 싫어합니다.
아, 그렇죠. 예.
왜? 선거라는 게 힘들고 고되고 또 신경 쓰이고, 또 부산 같은 경우에는 조국이 어디를 나가든 조국 저격수가 하나 또 등장할 거고, 또 그렇게 되면 그 선거가 거의 난투전이 될 거거든요.
신경 쓸, 신경 쓸 일이 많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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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조국이 생각할 때 내가 말라고 지금 선거 나가가 그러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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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뭐 초선 해봤자 거기서 초선이 뭐 당 대표로 갈 거냐.
예,
그러니까 조국 입장에서는 차기는 내 거다.
예,
이제 임종석 쫓아내고 난 뒤에 그러면 내가 선거 나가갖고 초선으로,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꽃길만 가려고 한 거죠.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법무장관 갔다가 법무장관 한번 해보면 그 다음에는 뭐 총리 가고, 총리하면 뭐 대선 가는 거 아니냐.
예, 예, 예. 총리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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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금 이제 그렇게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 꽃길만 자기 나름대로의 꽃길을 순탄대로로 만 구상을 하고 움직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청문회 통과의 자신감을 가진 거 보면 그리고 또 한 가지 저는 그 우리 소장님께서도 그 이야기를 하셨던 것 같은데, 그 조국의 청문회의 그런 그 문제 될 만한 것들을 흘린 게 혹시 임종석이 아닌가 그런 생- 그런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
왜 저도 그걸 갖다가 조금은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검찰이 많이 유포를 했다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윤석열 스타일이나 검찰 스타일로 봐서 언론이 초반에 다른 사건보다는 이례적으로 많은 내용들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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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준비가 되어 있었잖아요.
예, 이 확보했잖아요.
그게 어디에선가 정보 소스가 계속 제공이 되니까 조국이 이렇게 갈 수가 있었지.
언론사에다가. 예.
만약에 그 지금 이번에 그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로는 그거를 아- 추적해서 알아낼 수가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정보가 계속 제공이 되니까 언론에서 계속 터트려지고 그게 어, 확대 재생산돼서 이게 청문회가 문제가 된 거지. 만약에 그 그렇지 않았으면 조용히 통과됐을 수도 있어요. 법무부 장관 그 청문회가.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조국이 이제 저렇게 돼버리고 난 이후에 청와대에서 이제 논의하는 깊숙한 이너서클은 누구인가?
예, 예, 예,
이 문제가 그 핵심인데요. 그러니까 조국의 영향력이 얼마나 있었다냐, 있, 있었느냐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조국이 나오고 난 이후에
예, 예,
모든 법과 제도가 조국을 위해서 맞춰지는 형태로
예, 예.
수사 과정에 일들이 벌어졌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검찰 개혁이라는 게 뭐 하나도 알맹이도 없으면서 마치, 마치 조국이 검찰 개혁의 화신인 양 이렇게 정권에서 이렇게 받쳐줬죠.
예. 네, 그건 뭐 조국이 장악하고 있던 그 라인의 힘들이 영향을 미치는 거다.
예, 예, 예.
그리고 조국 후임으로 이제 정, 민정수석에 온 김조원이라는 사람이 단 한 번도 언론에 등장을 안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것도 좀 희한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저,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조국이 뽑은 거죠.
예.
자기가 하는 일을 방해 안 할 사람으로 뽑아서 자기 후임으로 민정수석을 집어넣어 놓고, 그러니까 검찰 컨트롤은 자기가 법무부 장관이 돼서 검찰 컨트롤 자기가 직접 하겠다.
예. 예. 직접 했다. 예.
그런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검사 출신 그 민정을 갖다 놓으면 법무부 장관하고 민정수석하고 갈등이 컨트롤하는 과정에서 갈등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음. 자, 그래서 이제 추미애 설이 나오고, 뭐 박범계, 전해철 설이 나오는데 추미애를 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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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할 수 있죠.
추미애가 되면 조국을 좋아하겠는가? 어떻게 보십니까?
조국을 추미애, 아니 추미애도 너무 unpredictable 하잖아요.
네.
어, 발언하는 것도 그 이 사람이 과연 그 철학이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변신을 하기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추미애가 장관이 되면
예.
조국을 별로 안 챙길 것 같아요.
그럴, 그럴 가능성이 많겠네요.
예.
예, 예. 마, 맞습니다. 그럴 가능성이.
예, 그래서 조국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정권에 의해서는 이미 버려졌다.
예, 예, 예.
근데 조국은 정권을 끊임없이 물고 늘어질 거다.
예, 예. 그렇죠.
그럼 정권은 조국을 어떻게 달래면서 이제 점점 차단하느냐.
그렇, 예, 예.
그것만 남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터트리지 못하게만 하는 선에서 어떻게든 신경 쓰고 있다라는 모습, 쇼, 쇼를, 어, 조국이 잘하는 쇼를 이제 청와대에서 해주겠죠.
그러면 이제 검찰로서는 지금 정경심의 제열네 개 중에 뭐 지금 오늘 물은 이런 정도를 가지고 조국을 구속시킬 수 있다.
예,
그런 생각은 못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음.
이제 뭔가가 유재수나 신라젠이나 무슨 뇌물, 또 다른 직접적인 뇌물이나 저축은행이나.
큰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제가 봤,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큰 그림, 이제 조국만 엮는 정도로 끝날지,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그 안에 에, 어, 문재인까지 들어오게 됐을 때 윤석열이 어떤 포지션, 포지션을 취할지, 에, 그게 저는 궁금합니다.
음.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이 검찰이 유리한 입장은 조국이 민정수석이고 당시에 적폐청산을 서울중앙지검에서 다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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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윤석열이가 중앙지검장으로 앉아 있었고, 그리고 윤석열 신복들이 이제 그걸 또 받아서 했지 않겠어요?
다, 그 내막을 다 하죠. 예, 예.
근데 주문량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누구 집어넣어라, 또 누구 빼주라 이런 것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엄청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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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laughs> 예, 예,
봐주라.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이 아마 제가 볼 때 그 조국 밑에서 이런 거를 다 보고 있지 않았겠어요?
예, 예,
중앙지검장으로. 저 사람이 두꺼비같이 눈만 끔뻑끔뻑 하면서 이제 밑에서 검사들이 쫓아 올리지 않았겠어요?
예, 예,
아, 이건 또 이렇게 하라고 전화 왔습니다. 근데 윤석열을 통하지도 않았을 거라 봐요.
예,
왜? 윤이 좀 부담스러우니까.
예. 그랬을 수 있어요.
적폐 얘기하지 마.
예,
윤 너는 그냥 앉아만 있어.
예, 예.
그러고는 아마 저, 저쪽에서
민주, 조국이 직접 어, 상대를 한다면 윤한테 전화 안 하고 아랫사람한테 했을 수 있어요.
아, 바로 했었겠죠.
예.
뭐 검,
예. 왜냐면 윤이 더 선배잖아요.
예, 그러니까 부장 검사나 뭐, 뭐 바로 사무실로 검사한테 하든지 해서.
예, 예, 예,
그거는 이번에 보면 탈북인 북송하는데도 보면 중간에 국정원이나 통일부도 뭐 참 청와대가 바로 해버렸잖아요.
예. 예. 아, 그럼, 예, 예.
그러니까 아마 저 사람들이 일하는 행태가 그랬을 거라.
지휘 체계가, 예,
그러니까 밑에서 툭 하면 이제 올라와서 아, 이거 이렇게 하랍니다. 어째야 됩니까?
예, 예, 예,
총장님하고 했을 거라고 신복들이. 그러니까 윤이 아마 속으로 뭐 이런 것들이 다 있나.
예, 예,
이거는 더하네.
그렇게 하면서 이게 속으로 쌓고, 쌓아가고 있었을 거라고 봐요. 어떻게 보세요?
예, 예. 아, 그, 그럴 가능성이 저도 높다고 생각이 드네요.
예.
우리 소장님.
근데 윤이 이제 저 사람 나름대로의 노예한 수가 있으니까 속을 안 드러내고 그냥 묵묵히 있었겠죠.
예, 예. 예, 예.
아, 그거 한때 싸면 막 그거 좀 해주라.
예, 예.
어? 근데 어디까지만 하고 너무 그렇게는 나서지나 마라. 뭐 이런 식으로 선을 껐겠지요.
예, 예. 예,
그러니 이제 우리들 병원 같은 경우에도 그때 우리 집회하기 한 일주일 전에 무혐의다고 발표했잖아요.
예. 예. 어, 그게, 예, 예, 그렇죠. 예, 예.
검찰에서. 그런 식으로 다들 일들이 그렇게 진행이 됐을 거라 봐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윤 입장에서는 이건 사람도 아니다. 그래서 한때 윤이 조를 싫어한다 이런 소문이 항간에 있었는데 조도 윤을 안 하려고 했을 건데 이제 문제는 뭔가 하면 조도 윤을 안 하려고 했지만
예, 예. 예, 예. 그랬을 거예요. 문재인 한번 꽂히면 <laughs> 끝까지 가니까.
그러니까 문이 한번 꽂혀서 이제 그렇게 하니 조가 윤을 끝까지 안 한다고 하기가 좀 어색한 게 있어서 아 저거는 청문회 뭐 내보다 먼저 뛰어가
예. 어, 그렇죠. 예. 예. 어떻게 되나 보자.
어떻게 되나 한번 보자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윤이 통과되니까 뭐 조가 이제 반일 분위기 바람만 좀 잡으면 내 청문회는 뒷전이고 반일로 다 몰려가지 않겠나 그렇게 하다가 저리 됐다고 봅니다.
자신감을 얻었겠죠. 예. 그러니까 분명히 그 정보를 조국의 문제에 대해서 정보를 제공한 소스가 누구였느냐, 그 부분, 그 소스가 없었으면 실제로 조국 사건이 이렇게 안 돼요.
예.
분명히 소스가 있었어요.
자, 오늘 뭐 미운 오리새끼 이야기 하신다고요?
아, 그 미운 오리 새끼, 그 안데르센 동화에 미운 오리 새끼라는 그 동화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제가 맨날 이야기하는 내용을 사, 이랑 똑같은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어, 오리, 자기가 미운 오리 새끼, 다른 오리들하고 비교해 보니까 자기의 미운 오리였다는 거죠. 생긴 것도 좀 틀리고. 그랬는데 어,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자기는 오리가 아니었고 백조였잖아요. 그게 무슨 의미를 생각하시면 되냐면, 미운 오리는 에고, 자아, 자아의식, 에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백조는 셀프.
예.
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 삼십 대, 사십 대 넘어, 오십 대가 넘어가면 셀프를 중심으로 제가 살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백조가 돼서 날개를 펴고 하늘을 날아가야죠. 그러니까 에고에 갇혀 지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어, 셀프, 에고에서 묶여 있는 게 아니라 셀프가 되는 과정을 우리가 그 개성화, 개별화 과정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이제 성숙의 과정인데, 그러니까 에고는 육체에 갇혀 있는, 육체를 가진, 어, 그 상태고, 셀프는 그 육체를 넘어선 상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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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탈한. 예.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셀프가 도대체 뭐냐? 우리가 쉽게 셀프를 만날 수, 알 수 있는 거는 항상 그 우리가 명상을 하면 그 명상을 하면 또렷하게 의식이 살아있는 의식이 느껴지거든요. 그게 바로 셀프예요. 그러니까 제가 맨, 매번 이야기하는 관찰자 있지 않습니까? 내가 뭘 하고 있을 때 뭘 하고 있는 나를 느끼고 있는 관찰자, 바라보고 있는 나. 그게 셀프예요. 그 셀프를 중심, 항상 모든 일을 할 때 셀프가 드러나는 상황으로 자기 의식을 만들어 나가면 그게 중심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어렸을 때 읽는 동화책에도 이런 우리가 읽는 동화책들이 상당히 그런 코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자, 검찰은 조국을 여러 차례 더 부르고 수사가 장기화될 수 있다.
네. 예, 장기화 하겠죠.
이렇게.
왜냐하면 지금 묶어야 될 것들이 많고 실제로 지금 검찰은 이 그 수사를 서두르면 안 되는 이유가 서둘러서 빨리 결판을 지으면 정권의 이 열쇠를 칼을 넘겨주는 꼴이 돼버릴 수 있거든요.
예. 예. 네. 그렇겠죠.
어, 그러니까 서서히 하면서 칼을 최대한 넘겨주는 시점을 늦추는 게 검찰에게 유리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참 이 사건 어디로까지 어떻게 굴러갈지 참 궁금합니다.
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